곱창 알아요?
짱.
응, 곱창.
몰라요.
아, 곱창, 대창, 막창 몰라요?
뭐예요? 몰라요. 뭐예요?
몰라요?
어.
우유, 곱창.
Là mấy cái lòng, mấy cái ruột heo nướng ngon lắm.
곱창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우유한테 지금 알아요.
먹어봤어요?
아직 먹었어요.
아직? 아, 한국 곱창 엄청 맛있어요.
진짜요?
응.
<laughs> 진짜요?
<laughs> Nghe là sợ quá ta.
아, 무서워요? 왜? 그 안 먹어본 부위라서 좀 그런가 보다.
맛있어.
우유 곱창 맛있어?
Dạ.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요. 먹어봐요.
먹으러 갈래?
같이 가요?
응, 갈래?
네 명?
응.
곱창 먹으면 우리 옆에서 이렇게 죽어도 몰라.
응. 응. 아.
Thiệt, ngon lắm.
계속 먹어.
냄새 있어요?
냄새 쭈시?
없어요.
냄새 없어요.
Thiệt. Với lại là nó làm sạch hết rồi. Ăn thử đi, ngon lắm.
아,
Ok.
Ăn đi rồi ghiền.
먹어봐. 아! 너무 맛있어서 옆에서 우리 먹으면 찬영 오빠 해도 릴리 몰라.
Ờ.
진짜요?
응. 배고파요?
배고파요.
많이 배고파요?
많이 배고파요.
응. 와요. Xem cái đó.
Hãy xem 곱창 như thế nào.
무서워?
아, 조금 무서워. 그냥 아직 먹어요.
안 먹어봐서?
네.
Không sao, ngon lắm.
우유 먹어봤나?
두 번 먹어봤어요.
아,
일단 한 번 먹고 뭐 결정해야지 더 먹을지. 소곱창구이 한 판이라고 이제 부위가 다 들어가는 거죠.
어.
Nhưng mà cái này là nướng đúng không anh?
Ăn như vậy luôn.
Nướng mà anh. À, ăn như vậy luôn.
<laughs>
<laughs> 안 구워요. 그냥 먹어요.
아, 먹가이나이.
네, 네.
아, 릴리.
응?
이따가 곱창 여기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응. 응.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마법의 소스.
마법의 소스 뭐예요?
곱창 소스.
고추장 소스 뭐예요?
이거예요.
오.
이름 여러 개. 마법의 소스.
Cái gì ta?
Nó chua chua đúng không?
Ồ.
조금 매워요. 쭈시요?
안 매워요.
아, 쭈시요?
응, 곱창 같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릴리 알아요?
알아요.
이름 뭐예요?
리리 집에서.
집에 있어요?
Before.
아,
아, 파김치 아니야.
아, 부추.
부추.
응.
부추. <laughs> 왜 거기다 다시 버려?
부추. 부추 김치.
아, 그냥 부추.
부추.
응. 아, 릴리 풀 안 먹잖아요.
응.
그래서 그러네.
릴리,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응. 먹어요?
Chua quá trời. Trời ơi.
Gì hả? Chua lắm hả?
엄청 셔.
Ừ, má trời ơi.
아빠, 주세요.
응? 어? 뭐야? 이건 먹어? 먹어요?
김치물. 맛있어.
Thử đi.
한 개만 먹어봐요.
오케이.
왜?
Làm sao á?
맛 없어요?
Giống như là cỏ anh.
잔디.
잔디 같아요.
아, 그러겠네.
그냥 잔디 풀 먹는 것 같아.
네. 몸에 좋아요.
진짜요?
응.
피부 좋아요?
아, 남자한테 좋아요.
왜?
왜 남자 좋아요?
건강에 좋아요.
여자 어때요? 안 좋아요?
어? 아, 여자 좋아요.
<laughs>
한국에서 남자한테 좋은 음식. 부추.
부추?
아, 부추.
이거 부추?
아, 부추.
이거 많이 먹어요.
아, 오빠 많이 먹어요?
몸매 좋아요.
아, 오케이. 와.
오.
Cái này là chưa nướng đúng không?
곱창.
곱창.
아, 이게 곱창.
이거 뭐예요?
이거 나 틀리면은 <laughs> 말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제일 비싸요.
제일 비싸요?
아, 제일 비싸요.
막걸리 맛이에요.
Cho em một cái đó vị chuối nha chị.
Là gì? Là gì 아빠?
막걸리 좋아해요? 아니, 릴리 막걸리 좋아해요?
<laughs>
아직 먹었어요.
아, 어? 아직 안 먹어봤어요?
오, 오, 오. 오, uống bằng cái này hả?
Ờ.
Wow. Ok.
Ok.
À, 이거 혀.
아, 혀 아닌데? 혀 아니에요. 이거 찍어서 먹어봐.
Wow.
Sao?
와.
<laughs> Không có rồi.
이거 아직 곱창 아니에요. 곱창 먹어봐요. 여기 이렇게 찍어서 먹어봐요.
Anh thử.
곱창.
Ok.
Không sao.
감사.
너무 뜨거워요.
<laughs>
Ờ, mềm quá.
아, 야,
Một, hai, ba. 야.
Yeah.
우유
Ngon đúng không?
<laughs>
맛있어. 아빠, 이거 맛있어.
Cái gì, cái gì?
맛있어요?
Cái này ngon quá ta.
아, 근데 너무 맛있다.
Ờ.
맛있어.
이거 뭐라고?
막장.
막장.
이거 gì? Hồi lúc em coi phim Hàn Quốc đó em thấy người ta ăn cái này nhiều nên là em muốn ăn, mà ăn một lần là ghiền luôn.
Chuyện cho con.
Nên là em nói vậy chứ rồi dắt em đi ăn. <laughs> Số 1 ạ.
Đúng rồi.
고마워요.
<laughs> 아, 튕겼어. 어때? 테나우?
응.
맛있어요?
맛있어.
릴리, 원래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응. 같이 먹어요? 응.
괜찮아? 쌈장?
좋아요.
좋아?
릴리 이제 잘 먹네?
릴리야.
맛있어.
아까는 무섭다더니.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지금 안 무서워. 좋아요. 음. 이거 좋아해요.
이거 맛있어요?
응.
응. 뭐야, 우유.
원석 무서워.
<laughs>
<laughs> 무서워.
뜨뜨, 옹 뜨뜨.
Có hả?
우유 이거 못 참지.
<laughs> 우유 이거 못 참지.
맞아요?
아니에요.
언니 알아요.
우유 이거 못 참지.
맞아요.
뿅.
병 là cái này, cô 병.
아이, 뿅.
재미없어요.
아.
리우리우. 있어?
응. 대창.
백장?
응. 릴리, 깜짝 놀라면 안 돼?
응.
똥대요, 똥대.
응. Không mềm.
Ừ.
Dài.
Dài dài đúng không?
Ừ. 아우.
이게 어떻게 싫지?
<laughs>
Cái gì mềm quá to. Ừ.
다 먹으면 여기 밥 볶아야 돼요.
응. 진짜요?
Ừ.
응.
그냥 밥.
볶음밥.
볶음밥.
응, 엄청 맛있어.
슈슈슈.
응.
Ừ, 주문해요?
응.
Cho em một 볶음밥.
두 개.
두 개?
응, 볶음밥 두 개.
Hai cái nha chị.
볶음밥 참치.
<laughs>
왜 웃어요?
알죠?
왜 웃어요?
귀여워요. 릴리 얼굴 빨간색.
Đúng không?
아, 뜬다.
왜 웃어요?
아, 우유도 빨간색. 술 못 마셔요. <laughs>
우유.
오빠 또 빨간색.
와우.
Cái này hai cái nha. Cái này là hai phần hả chị?
치즈.
곱창이 무섭네, 막창이 무섭네 하더니 나서서 막 밥까지 비비고 있네.
릴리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근데 릴리가 한국 음식 다 잘 먹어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하고. 뜨거움.
맞아요. 릴리 한국 음식 좋아해요.
아,
Yeah.
아, 역시 곱창 먹고 볶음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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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어요.
음.
근데 왜 아빠 청에 릴리 안 샀어요? 릴리 안 샀어요. 왜?
아, 음.
그래서 이따가 릴리 한 번 더 사요.
아, 아, 오케이.
Ôi vô.
1, 2, 3, 4.
<laughs> 2, 3, vô.